천수심경 나무아미 관세음보살 하는데 어느 날 개척교회가 들어왔어요. 스님 계신 암자 앞에. 그래 매일같이 찬송가를 트는 거예요. 스님 계신 암자를 향해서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그러니까 스님께서도 앉으시려고 마하반야 바라밀다 야고로지 요놈들아 야고로지 야고로지 막 하셨는데 음악의 힘이 얼마나 강하냐면 스님께서 일 년이 지나서 찬송가 소리에 헛갈리셔서 독경 소리가 달라지셨어요. 어떻게 됐는지 알아요? 마하반야 바라밀다 천수심경 나무아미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이렇게 바뀌셨대. 죄송합니다. 불자가 계시면 저를 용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냥 한 얘기예요. 스님이 그러실 리가 있겠습니까? 자, 지금 시각이 일곱 시 오십칠 분이라고 있습니다. 좀 늦게 진행이 됐어요. 함께한 우리 팬 여러분도 왔는데 우리 시대 우리 트로트의 총화 태권 댄스 발레 나태주의 무대입니다. 오랜만.
막걸리 한 잔. 온 동네 소문났던 장덕꾸러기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알토니가 봐줬다며 덩실더덩실 춤을 추는 우리 아버지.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빗물은 그래도 내가 낳지요. 애사비 손으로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생각나네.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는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 나처럼 살기 싫다며 조심조심 가슴에 못을 박으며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조심하시고 조심하시고 뒷분들 위해서 조금만 앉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여러분 안전이 최고입니다.
아야, 앉으면 목이 딸려.
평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 만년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 나처럼 살기 싫다며 가슴에 못을 박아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따라주던 막걸리 막걸리 한 잔.
나태주, 나태주, 잘생겼다, 나태주.
<laughs> 이야, 이거 무슨 개인 콘서트장도 아니고 참 저만 이렇게 기분 좋은 게 뭘까요? 너무나 감사드리는 마음이 큽니다. 여러분 근데요, 정말로 정말로 저를 가까이 보고 싶으신 분들도 많겠지만 첫 번째는 안전이에요. 여기서 한 번이라도 사고가 나거나 다치는 순간 저 바로 집에 도망갈 겁니다.
어머니.
예, 그렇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다치면 안 됩니다. 알겠죠? 자, 이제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활력난 테너 트롯맨 태주, 여주, 태주, 여주, 여주 왔어요! 여러분 손하트 이렇게 만들어보세요. 손하트. 손하트 만들어보세요. 제 가슴속에 여주 빨리 던져줘요. 여주, 여기다 여주. 아이고 많이 담았다. 아이고 많이 담았다. 이 저녁에 무슨 일입니까? 우리 어린이 친구들은 또 무슨 일이고, 우리 또 팬클럽 태, 태주날개랑, 예? 어쩜 이렇게 옷 색깔도 참 잔디 색깔이랑 이렇게 뽑아가지고 참 얼굴도 더 예쁘게 보이고. 뒤에 계신 분들 잘 계시죠? 예. 여기 손 한 번씩만 흔들어 주세요. 네. 다 괜찮으시죠? 춥진 않으시죠? 자, 이제 여러분들이 조금 저녁이 돼서 추우실 것 같아서 대신해서 나태주가 이제 슬슬 발차기를 찰 거예요. 대신에 여기가 우리가 여주가 또 정말 전통 있고 살기 좋은 도시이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이 계신 곳 얼마나 넓어요, 그죠?
아우, 삼각대 갖고 싶어.
절대 나태주 발차기 따라하거나 나태주가 움직이는 행동 절대 같이 하는 건 없습니다. 알겠죠? 네, 알겠습니다. 그럼 약속한 걸로 하고, 자, 안전을 첫 번째로 우선순위한 두 번째, 나태주의 인생열차 노래 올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함성 박수 소리 작으면 노래 못 들어요. 자, 여러분의 함성과 박수 들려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그러니까 봐봐, 지금 혼자 나태주도 이 정도 나오는데 지금 여기 몇백 분이 계신데 지금 목소리가. 다시 한 번 더 함성과 박수 소리 주세요. 음악 큐! 머리 위로 박수. 하나 둘 하나 둘.
열차! 열차!
인생이란 열차는 멈출 수가 없는 열차, 앞으로만 달려가는 열차.
나태주 열차!
쉴 때도 달리고 슬플 때도 달리고 힘들 때도 앞으로만 가는 열차.
나태주! 나태주!
오른손 들고 하늘로 태어나면 타는 열차, 얄미운 열차, 쉬지 않고 달리는 열차. 중간에 내리고 싶어도 내 마음대로 내 맘대로 못 내리는 열차.
아하!
한 번뿐인 내 인생, 두 번도 세 번도 없는 인생, 브레이크 없는 열차를 타고 오늘이란 역에서 항상 내일이란 역으로 항상 쉬지 않고 달려가는 인생 열차.
나태주! 뿌뿌! 나태주! 나태주!
여주 시민분들 함성 더 크게! 인생이란 열차는 앞으로만 가는 열차, 거꾸로는 못 가는 열차.
나태주 열차!
너와 나의 종착역이 서로 서로 다르지. 짧은 역도 있고 긴 역도 있지. 자, 어깨 들썩 태어나며 타는 열차, 얄미운 열차, 쉬지 않고 달리는 열차. 중간에 내리고 싶어도 내 마음대로 내 마음대로 못 내리는 열차. 한 번뿐인 내 인생, 두 번도 세 번도 없는 인생, 브레이크 없는 열차를 타고 오늘이란 역에서 항상 내일이란 역으로 머리로 하트 쉬지 않고 달려가는 인생 열차, 쉬지 않고 달려가는 인생 열차.
나태주! 뿌뿌! 나태주! 나태주! 뿌뿌! 나태주!
나태주 잘생겼다. 우리 우리 솔직하게 얘기합시다. 사실 잘생기지는 않았잖아요.
잘생겼다니까요! 나보다!
그러니까 너보단 내가 잘생긴 것 같아. 장난이야. 너무 잘생겼어요. 이국적으로 너무 멋지게 생겼는데 친구들. 몇 살이에요? 몇 살? 열네 살? 중학교 그러면 일 학년 아니야? 여기서 중학교 일 학년보다 내가 더 어리다 손 들어봐. 아, 우리, 우리 꼬꼬마 친구들도 있었네. 꼬꼬마, 꼬꼬마 친구들 기분 좋아요? 자, 그러면 우리 젊은 친구들 함성이 얼마나 좋은지 한번 들어볼게요. 자, 우리 젊은 친구들만 함성! 자, 젊은 친구들 조용히 하고. 자, 이제 늙은 친구들 함성 들어볼게요. 자, 늙은 친구들 함성! 지금 함성을 외치신 분들은 본인이 늙었다고 인정하신 거예요.
나 안 했어, 나 안 했어.
나는 아무도 그냥 묵묵부득하게 소리 안 내실 줄 알았는데.
어, 안 냈어.
다시 보세요. 늙은 친구들 함성! 어, 그래도 많이 줄어들었네. 네. 자, 여수에서 우리가 함께하는 제십구 회 산북 품실축제. 여러분 오전부터 지금까지 좋은 시간 보내고 계신 거 맞죠? 네. 저녁 식사 다 하셨어요? 뒤에 보니까 뭐 저 뒤에 맛있는 먹거리들로 같이 함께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돼 있는데 저기서 다 식사하신 거예요?
네!
아, 부럽다, 부럽다. 우리가 이렇게 축제를 열 수 있을 때, 내 동네에서 내가 사는 곳에서 이렇게 축제가 열릴 때는 정말 그 누구보다 신나게 즐기고 그 누구보다 배 터지게 그 하루를 정말 잘 보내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얼굴 보니까 오늘 하루 정말 행복한 것 같아가지고, 예, 거기에 나태주 보탬이 한 숟가락 이렇게 들어간 것 같아서 너무 기분 좋네요. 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그래도 말씀 잘 듣고 안전하게 있어주신 덕택에 나태주 발차기 계속적으로 또 보여드려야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노래 이제 올려드려도 될까요?
네!
세 번째 노래, 여러분 또 다 좋아하시는 노래 준비했습니다. 항구의 남자갑니다. 음악 주세요.
아, 뒤로 가면 잘려. 나태주!
박수!
나태주! 나태주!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갈매기도 사랑한다네. 그러나 한 잔 술 청춘을 담고 두 잔 술에 의리를 담아 묻지를 마라 남자의 사연을, 묻지를 마라 첫사랑이라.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바다가 사랑이란다.
남자는 나태주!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바다가 고향이란다. 박수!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등대불도 사랑한다네.
그러나 잔수 파도를 담고 두 잔 술에 하늘을 담아 묻지를 마라 남자의 사연을 묻지를 마라 첫사랑이라.
한 잔 술. 남자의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바다가 사랑이란다.
남자들! 나태주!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여주가 고향이란다.
빠빠 빠바바빠. 잘생겼다 나태주! 잘생겼다 나태주! 잘생겼다 나태주!
얘들아, 목 쉬어, 목 쉬어. 한 개 더 남았어. 그럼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어. 참, 진짜 그간 여름 속에서 얼마나 그 폭염 속에서 막 이렇게 활동을 하다가 지금 이렇게 정말 하늘이 주시는 또 이 가을 저녁에 여주에서 또 시원한 바람 맞으면서 또 여러분과 함께 이렇게 좋은 시간을 가지고 있으니까 저는 너무나 좋습니다. 땀이 워낙 많이 흘려서 보통 한 곡, 두 곡 하면요 샤워하는 것처럼 막 주르륵 주르륵 흘려요.
입김 나와.
근데 오늘은 나태주 얼굴 때깔도 좋고 반질반질하죠.
어.
<laughs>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보는 또 나태주의 입장이 너무나 또 즐거운 마음, 또 좋은 마음으로 이렇게 바라보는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해요. 이뻐요. 이뻐요, 이뻐요.
잘생겼어요.
정말 제가 노래를 부르는 도중에 계속해서 쉬지 않고 저 중간 잔디밭에서 우리 춤춰주신 저 오인조 그룹, 여주의 오인조 그룹께 다시 한 번 더 뜨거운 박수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아, 맘만 되면은 제 뒤로 와서 좀 쳐달라고 하고 싶은데 제가 가진 게 없어요. 주머니가 빈털털이라 그래도 제 앞에서 이렇게 이렇게 좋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에?
자, 여주에서 함께하는, 여주에서 여러분과 함께하는 제십구 회 산북 품실축제. 오전이 지나 오후가 되고 오후가 지나 이제 저녁이 무려 입고 가고 있습니다. 어, 추운 날씨인데도 불구하고 많은 가수분들과 함께 안전사고 없이 여러분들 행복한 시간 보내는 것 같아서 또 너무나 제가 되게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다시 한 번 더 또 나태주가 여주에 오는 그날까지요. 여러분 항상 하루하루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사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정말로 나태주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네, 내려가는 그날까지, 그 시간까지 여러분 웃음 짓고 계속 박수 쳐주시고 함성 질러주시고 그런 모습 잊지 않고 다시 한 번 더 여주에 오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돌아가시는 길 안전하게 돌아가시고요. 소지품 잘 챙기시고. 네.
<laughs> 나 삼각대, 삼각대.
오늘 제십구 회 산북 품실축제 여러분과 함께해서 마지막이 더 뜨거운 것 같습니다. 저 지나고 우리가 남길 수 있는 하늘의 그림, 불꽃놀이 축제도 안전하게 잘 보시면서 다음 시간에 또 여주에 들리면 시원하고 에너지 있게 인사드리겠습니다.
내 삼각대.
여러분 만나서 반가웠습니다. 두 곡 메들리 올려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음악 주세요.
I love you. Hey, hey.
박수! 박수!
Hey, hey. 빠빠바바바.
나는야 당신의 사랑에 나무꾼 열 번 치고 안 넘어가면 백 번 천 번도 찍을 수 있어.
열 번 찍어.
내 옆에 당신만 있어주면 무엇이든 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사랑이란 나무도 인생이란 나무도 행복이란 믿음의 나무도 멋있게 키워서 내 품에 안고가 당신 품에 안겨주고 싶어.
아, 뭐야?
나는야 애들아 건강해. 당신의 사랑에
사랑해 나누군.
뿐이고 여러분 뿐이고 당신뿐이고 놀자 박수.
태주! 태주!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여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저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여러분뿐이다. 힘든 날은 두 어깨를 기대고 가고 좋은 날은 마주보고 가고 비바람 불면 당신 두 손을 내가 내가 붙잡고 가고 돈 없어도 당신뿐이고 돈 많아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뿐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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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뿐이다. 감사합니다.